안녕하세요. 예술체육활동 시간입니다. 오늘은 빅발리볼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들어보는 학생들이 많겠죠. 그런데 이 이름을, 운동 이름을 보시면 어떤, 대충 어떤 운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발리볼이라는 건 그 배구를 얘기하고요. 이 빅은 뭘까요? 그걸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다음 장 넘어갑니다. 자, 이게 빅발리볼에서 사용하는 공이고요. 이건 실제로 하는 경기 모습이죠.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공이 엄청나게 지금 크지 않습니까? 여기에 보시면 공이 좀 커요. 실제로 저희 학교에서 쓰는 빅발리볼 공은 이거보다 좀 크죠. 더 큽니다. 그래서 이 빅이 아닌가 싶은데 여기 보시면 빅이라고 돼 있죠. 그 빅토리, 승리하다라, 승리라는 단어의 빅토리에서 빅, 그리고 배구라는 volleyball에서 온 단어의 합성어죠. 뭐 승리의 배구? 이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, 그런데 좀 이상하게도 실제로 공이 엄청나게 크죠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생들이 많지만 빅토리의 빅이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경기하는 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토스를 하고 있는데 공이 엄청나게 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배구를 할 기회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공이 일단 작고요. 공이 작으니까 공이 빠르고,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쉽사리 접하기가 어려운 운동이죠, 배구는. 반면에 이 빅발리볼은 공이 크고 바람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바람을 탄다고 해야 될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공이 좀 두둥실 뭐 움직이고 천천히 움직이는 경향이 강하고요. 뭐 강하게 스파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공이 워낙에 크고 가볍기 때문에 휘어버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기하기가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요. 실제로 작년에 일 학년 학생들이 빅발리볼 리그를 했었죠. 점심시간을 통해서. 어, 아마 이 학년 선배들에게 물어보면 다 정말 재밌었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. 남녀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두, 세 가지 종목을 했었죠. 남자부, 여자부, 그리고 남녀 혼성부, 이 세 가지를 운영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다 재밌게 잘 했어요. 자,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기본적으로 규칙은 배구와 비슷하죠. 왜냐하면 발리볼이기 때문에 배구와 비슷할 수밖에 없는데, 다만 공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일반 배구와는 달리 쉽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
십오 점이 한 세트로 구성되는데 사실 이건 바꾸기 나름이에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싶으면 점수를 조금 줄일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십오 점이 간다 라고 싶으면 늘릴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십오 점 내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. 이게 공을 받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점수가 생각보다 잘 안 나는 경향이 있어요. 아무튼 기본적으로는 십오 점이 한 세트로 구성되고요. 세-, 세트 수는 그것도 정하기 나름인데 단 세트로 할지 여러 세트로 할지는 잘 아직 모르겠고요. 서브는 언더 서브만 가능한데 이 언더 서브라는 걸 좀 이따가 그 다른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 서브라는 게 어떤 건지 사실 말로 표현하자면 아래에서 위로 때려서 보내는 서브를 얘기하긴 하는데 실제로 배구를 본 사람들은 뭐 스파이크 서브도 있고 뭐 요렇죠. 그런 서브는 안 됩니다. 빅발리볼에선. 그리고 배구와는 달리 최대 다섯 번까지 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여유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기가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되겠고요. 이 다섯 번 안에 상대 진영으로 공을 보내야 합니다. 다섯 번째 터치를 했는데 넘어가지 않으면 실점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인원수에 따라 코트를 바꿀 수 있어요. 인원수가 많다면 코트를 조금 더 넓게 해서 쓸 수 있고요. 인원수가 적다면 좀 작게 해서 쓸 수 있는, 대표적으로 뭐 상황에 맞게 바꿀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그 외 규칙은 배구와 동일한데요. 지난번에 그 배구에 관련한 어, 영상을 두 개인가 더 했을 거예요. 이 배구 규칙을 다시 더 설명을 하자면 최대 세 번이죠. 배구는 최대 세 번, 각기 다른 선수. 근데 이 빅발리볼 같은 경우에는 각기 다른 선수가 다섯 번을 할 필요는 없고 연속적으로 두 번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A랑 B랑 얘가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쉽죠. 공을 터치해서 상대편 진영에 공을 보내면 되죠. 빅발리볼은 다섯 번. 만약 공이 각 팀의 진영에서 벗어났다면 가장 마지막에 공을 건드린 팀이 실점하게 됩니다. 이거는 지난번에 블로킹 하는 걸 가지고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공을 건드려서 밖으로 떨어지면 마지막에 공을 건드린 사람이 실점, 상대편 진영에 떨어뜨렸는데 받지 못하면 득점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난번에 했기 때문에 넘어가 볼게요. 아, 끝났네요. 자, 요렇게 됩니다. 그런 규칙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경기 영상을 보여주면서 규칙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